자, 안녕하세요. 뉴아트입니다. 아, 영상 오랜만에 올리죠? 네, 오늘 영상은 다른 영상, 뭐 다른 주제를 가지고 하는 영상이 아니라 네, 여러분들의 의견을 좀 듣고 싶어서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. 어, 다른 주제는 아니고, 어, 택시, 뭐 개인 택시, 법인 택시를 떠나서, 그리고 가맹과 비가맹을 떠나서 뭐 지역 상관없이 어, 택시 관련 뭐 오픈톡이나 커뮤니티 같은 걸 좀 만들어 볼까 합니다. 뭐 서로 정보도 교-, 공유하고, 뭐 교환, 정보 공유, 교환, 뭐 이런 것들, 뭐 택시 영업하는데 노하우, 뭐 아니면 뭐 오지 같은 데에서 탈출하는 노하우, 그 밖에 뭐 택시 관련 뭐 차량 정보라든지 뭐 신차 출시 계획 뭐 이런 것들 공유하는, 어, 이런 어떤 그런 공유의 장, 뭐 소통과 뭐 커뮤니케이션의 장을 좀 만들어 보고 싶어서 <clears throat> 영상을 지금 만들고 있고요. 뭐 다른 건 아니고, 어, 여기에 이제 제약이 있다면 좀 젊은 기사들을 주축으로, 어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이십 대, 삼십 대, 사십 대 이렇게, 어, 이들이 축으로 이제 앞으로 택시 업계를 이끌어갈 나이대라고 생각을 해요. 저는 이십, 삼십 대, 사십 대가 <clears throat> 이미 오십, 육십 대, 칠십 대 분들은 이미 이제 택시에 대해서 뭐 경험이, 경력이 오래되신 분들은 삼십 년 이상씩 되셨고, 뭐 은퇴를 앞두고 계신 분들도 많고, 그래서 이십, 삼, 사십 대의 젊은 나이층, 그러니까 택시 기준으로 좀 젊은 세대들, 어, 그 젊은 세대들을 주축으로 한번 톡방을 한번 꾸려볼까 합니다. 뭐 그보다 윗세대 분들께서는 조금 서운하실 수도 있는데, 어, 어쨌든 뭐 후배들도, 어, 젊은 친구들도 이렇게 커뮤니케, 커뮤니케이션이 돼야 택시가 더 발전하고, 어, 여객운수사업법에 대한 뭐 개정도, 어, 하루라도 빨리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서, 음, 이렇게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. 어쨌든 이왕 택시에 이제 젊은 나이 이십 대, 삼십 대 벌써 개인 택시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이십 대 분들. 그러니까 그 나이에 이제 개인 택시 사서 한다는 자체만으로도 이미 뭔가 꿈이 있으니까, 어떤 뜻이 있으니까 뭐 일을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뭐 그냥 돈이 남아돌아서 개인 택시 뭐 최소 일억 이상 주고 사고, 뭐 차 신차로 뽑은 최소 삼천인데, 뭐 돈과 뭐 시간이 남아서 그걸 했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, 개인적으로. 그렇기 때문에 뭔가 조금 더, 어, 체계적으로 잡혀서, 뭔가 체계적으로 뭔가 잡아, 잡혀, 잡아가야, 어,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 택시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뭐 오픈톡방 만들면 혹시라도 의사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, 어, 참여 신청을 해주시면은 그 인원을 보고 한 열 명 이상만 되면은 뭐 톡방을, 오픈 톡방 하나 만들어서, 어, 주소를 공유해 드릴 생각입니다. 음, 댓글로 참여 의사를 좀 남겨주세요. 뭐 영상만 보고 그냥 넘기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, 어, 혹시라도 뭔가 본인이 택시 일을 하고 있는데 뭐 본인의 나이가 이십 대, 삼십 대, 사십 대에 포함이 된다라고 하시면 그분들 뭐 서로서로 알아가면 좋죠. 뭐 지역이 달라도 어차피 친목이니까요. 어, 뭐 거기서 뭐 거창하게 뭔가를 막 엄청나게 바꿔보겠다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, 어, 그냥 의사 있으신 분들은, 예, 참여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참여하고 싶습니다라는 댓글이라든지 뭐 참여, 참여 뭐 아니면 오엑스로 하셔도 되고, 네, 뭐 아무튼 요런 정, 요런 내용을 좀 알려드리려고, 어, 오늘 영상을 좀 만들게 됐습니다. 좀 짧은 영상이지만 관심을 가지고, 어, 어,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저는 지금, 지금까지 뉴아트였고요. 어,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일일 일요일입니다. 어, 밤 아홉 시 이십팔 분이고요. 이제 저는 또 뭐 일을 좀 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오픈톡방은, 예, 꼭 그 의사 의향을, 어, 오엑스 또는 참여, 뭐 아니면 참여하겠습니다. 아니면 불참 X, 뭐 이런 식으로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봬요. 감사합니다.